어메고! 미치겠다. 어디 가니? 일로 와, 일로 와. 모터리언 데뷔. 아이고. 안녕하세요, 모터리언 김소은입니다. 와, 이제 좀 여름을 놓아주려고 했는데 <laughs> 가질 않습니다. 오늘 만나볼 모델도 좀 이렇게 놓아주려고, 좀 이렇게 헤어지려고 하면 또 만나게 되고 만나게 되고 하는 모델인데 바로 기아 스팅어입니다. 지난번에는 삼 점 삼 후륜구동 그리고 에이더블유디 사륜구동을 만나봤었는데, 그럼 도대체 오늘 만나는 스팅어는 어떤 스팅어인지 그 정체를 밝혀주실 박기돈 편집자님 모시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박기돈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름이 좀 끈질기긴 해요.
네.
그죠? 그래서 우리나라가 이제 그 사계절이 뚜렷하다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어, 여름 아주 뜨거운 여름, 그리고 겨울 아주 추운 겨울, 이렇게 사계절이 아주 뚜렷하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제 아주 뜨거운 여름은 사실 좀 같고, 오늘만 하더라도 지난주보다 낮 공기가 확실히 좀 더 선선해졌죠.
네. 아. <laughs> 그럼요, 그럼요. 네, 뚜렷하죠. 맞아요. 습도도 조금 많이 줄어들었고
네, 차이가 났고. 자, 오늘 또 스팅어. <laughs> 야, 이게 스팅어를 진짜 사실 저도 이런 경험 좀, 좀 처음이긴 해요. 같은 모델을 엔진 라인업별로 이렇게 정말 계속 계속 연달아서 시승하긴 사실 좀 처음이긴 한데, 그만큼 맞아, 많은 분들이 사실 이제 관심을 가지고 계시기도 하고, 그리고 또 이제 삼 점 삼 후륜구동이 제일 인기가 많고, 또 사륜구동도 좀 중요한 모델이긴 한데, 사실 오늘 만나볼 모델은 나름 또 많은 분들이 선택하기가 접근성이 좋은, 네, 그래서 오늘 시승한 차는 뭐예요?
계속 여러 번. 네, 그만큼 인기가 많은 거죠. 네. 좋습니다. 이 점 영 터보입니다.
네, 자, 이 점 영 터보의 어, 후륜구동 모델이고요.
네.
사실 이제 그러면 디젤만 남았는데 <laughs> 과연 디젤까지 또 시승할 수 있을지 그건 좀 잘 모르겠는데 한번 어, 지켜봐야 될 것 같고.
네. 나름 이게 엔트리 모델인 거예요, 그럼?
음, 그렇죠.
엔트리 모델이, 그쵸?
예, 이 점 영 터보니까 엔트리죠.
네.
자, 여기 이제 스팅어는 우리가 이제 많이 익숙해져 가고 있죠. 자, 이거 우리 맨날 시승하러 오는 이 장소도 좀 아마 많이 익숙해져 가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양평군의, 양평에서 정원이 가장 아름다운 카페, 네, 펠리시아에서 아, 오늘도 스팅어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놀러 오세요.
<laughs> 자, 그동안 이제 스팅어를 우리가 많이 만나봤으니까 오늘은 그동안 하지 않았던 스팅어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해볼까 생각 중인데, 뭐냐면 지금 스팅어는 기아 자동차잖아요.
오, 네.
기아 자동차에서 나온 어, 후륜구동 퍼포먼스 세단이거든요.
네.
자, 뭐냐면 기아 자동차는 대중 브랜드예요. 이, 그 벤츠, 비엠더블유, 아우디, 렉서스, 뭐 캐딜락 이런 브랜드들은 좀 프리미엄 브랜드고, 포드, 또 도요타, 뭐 닛산 이런 브랜드들은 이제 대중 브랜드잖아요.
음. 네. 네. 음. 그렇죠.
폭스바겐도 그렇고. 그러면 대중 브랜드 중에서, 전 세계에 있는 대중 브랜드 중에서 후륜구동 퍼포먼스 세단을 만드는 브랜드가 없어요.
아니면 럭셔리 브랜드를 마- 새로 만들어서 있거나
그렇죠. 예. 럭셔리 브랜드로 가면 대부분 후륜구동들을 많이 쓰는데, 대중 브랜드가 전륜구동 모델들을 많이 갖고 있는 상태에서 후륜구동 퍼포먼스 세단까지 갖고 있는 예는 없다는 거죠.
대중 모델 자체는 없다. 음, 네.
이제 현대 기아차가 정말 어찌어찌 하다 보니까 굉장히 특이한 케이스가 됐는데, 다행히 현대는 제네시스를 브랜드를 독립을 시켰지만 기아는 아직 그대로 갖고 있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어, 기아 자동차만 거의 유일하게 대중 브랜드이면서 좀 럭셔리한 후륜구동 퍼포먼스 세단까지 갖고 있는 그런 거의 유일한 브랜드가 된 거죠.
음, 네. 아,
뭐 세아트도 마찬가지고 피아트도 그렇고 폭스바겐도 그렇고 도요타도 그렇고.
네.
그래서 도요타에서 후륜구동 쿠페는 있어요. 후륜구동 쿠페는 있지만 후륜구동 퍼포먼스 세단을 갖고 있지는 않은 거지. 그래서 기아 자동차는 아주 특이한 뭐 브랜드가 됐고, 또 어떻게 보면 기아 자동차가 참 큰일을 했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일이고, 또 한 걸음 더 나가보면 과연 그러면 이 스팅어랑 그 위에 있는 어, 케이 나인이 계속 기아 브랜드 내에 존재할 것인가, 어떤 특성상 구조상 결국은 또 프리미엄 브랜드로 분리를 해야만 될 것인가.
네. 네. 네.
아직까지는 뭐 분리를 안 할 가능성이 높긴 한데, 어, 그러다 보니까 좀 특이한 케이스가 된 거죠.
음. 그러면 스팅어 때문에 다른 일반 모델들이 좀 영향받을 수 있는 게 있어요?
음. 음.
뭐 가격이 첨차 올라가거나?
그렇지는 않겠죠. 예, 그렇지는 않겠지만, 어, 장기적으로 본다면 예를 들어서 스팅어가 프리미엄 이미지를 좀 많이 끌어올리고 기아라는 브랜드의 가치를 좀 끌어올려 준다면, 장기적으로 봤을 때 그렇게 되면 기아의 다른 모델들도 아, 기아에서 나온 모델이구나 라고 해서, 그렇죠.
음, 그렇죠. 후광 효과가 있는 거죠.
그 브랜드 가치가 높아지는데 기여할 수는 있죠.
음,
음, 그럴, 그럴 수도 있겠구나.
음,
<laughs> 자, 그 다음에, 어, 지금 이제 스팅어가 나오면서 아주 핫한 모델이었는데, 어, 지금 또 준비하고 있는 핫한 모델이 곧, 곧 나옵니다.
그렇죠. 나오죠.
뭐예요?
지칠십.
예, 제네시스 지칠십이 이제 구월에 나온다라는 거죠.
네.
어, 여러 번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스팅어랑 형제 모델, 그러니까 플랫폼도 똑같고 그 파생 플랫폼까지 똑같이 만들어 가지고 지칠십이 이제 제네시스 브랜드로 나오게 되는데, 방금 이야기했듯이 제네시스는 프리미엄 브랜드고 기아는 그냥 대중 브랜드다 보니까 거기에서 어떤 차이가 나타날지 그것도 사실 좀 궁금한 내용이긴 하죠.
네. 그니까요. 음, 네. 대중 브랜드
근데 사실 디자인으로 따지면 스팅어 디자인 어때요?
좀 더 젊고 핫한 느낌?
네. 그렇죠. 그리고 예, 예쁘잖아.
네, 네, 네. 네, 예뻐요.
네.
네.
사실 스팅어는 디자인적으로 이미 컨셉, 컨셉카부터 나왔었고, 그 컨셉을 양산화하는 과정에서 사실 디자인이 굉장히 잘 나온 케이스거든요.
음, 네.
그렇게 봤을 때 제네시스 지칠공이 제네시스 브랜드를 달고 나온다고 하더라도 어, 과연, 그리고 또 저, 그렇죠.
이미지가 다를 것 같아요.
이미지가 많이 달라지죠.
완전.
그리고 또 저런 부분들도 있어요. 이제 온라인상에서 많이 떠들었던 게, 지, 어, 스팅어는 약간 그 테스트 베드 같은, 그러니까 시험, 시험, 시험 생산을 해가지고 그런 셈이죠.
마루타요? <laughs>
<laughs> 그래서 뭔가 좀 하자가 있거나 좀 불만이 있으면 그런 부분들을 개선을 해서 완성도 높은 지칠공을 내놓기 위해서 먼저 내놓은 모델이다, 그런 이야기들도 있긴 있는데, 그렇게 따지면 이제 지칠공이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죠. 근데 얘는 프리미엄 브랜드고 얘는 스포티하면서 디자인도 정말 잘 나왔고, 과연 지칠공이 얼마나 잘 나와야 스팅어만큼 인기를 끌 수 있을까?
음. 네. 네. 음.
또 지칠공이 나오면 스팅어의 인기는 또 좀 줄어들까?
네.
그런 부분들도 사실 궁금하죠.
근데 또 프리미엄 브랜드에서 나오니까 가격 차이는 또 많이 날 수 있겠죠?
가격 차이가 날 수도 있죠.
스팅어랑.
네. 그렇지만 뭐 무턱대고 브랜드 때문에 가격을 높일 수는 없을 거예요. 가격이 높은 만큼 여기와는 다른 어떤 옵션이라든가 뭐 고급스러운, 예, 고급스러운 것들을 더 넣어주긴 해야 되겠죠.
네. 추가하면서. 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오늘 시승할 모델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 점 영이고요. 이 점 영은 이제 기본적으로 트림이 두 가지인데, 깡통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트림이 있고 좀 위급 트림이 있는데, 오늘 차는 플래티넘이고요.
플래티넘, 네. 네.
그리고 플래티넘의 거의 풀옵션이에요.
음.
거의 풀옵션이다 보니까 외관상 좀 특징적인 부분이 혹시 뭔지 알아요? 그 퍼포먼스 패키지가 적용이 되어 있거든요.
브레이크요.
네, 브레이크 또, 음, 음.
브렘보 브레이크랑 여기.
어, 역시 공부를 많이 해왔구나.
아, 근데 자꾸 이게 용어가 입에 잘 붙질 않아가지고.
<laughs> 오케이, 뭐 상관없어요. 네.
네, 요거.
어, 또,
<laughs> 그리고 요거.
어, 맞습니다. 그리고 타이어도, 그죠?
네.
타이어, 휠 타이어도 바뀌었고, 그리고 헤드램프도 바, 헤드램프도 바뀌어 있고, 기본형에 비해서 full 엘이디 헤드램프도 들어가 있고, 이게 구멍이 안 뚫려 있는데 그래도 어쨌거나 여기, 어, 장식이 되어 있는 거, 그 다음에 브렘보 브레이크, 십구 인치 휠, 그 다음에 미쉐린, 어, 피에스포 타이어, 그리고 이거는 다크 크롬, 다크 크롬 사이드 미러, 어, 사이드 미러 맞죠?
와, 타이어 멋있다. 오랜만에 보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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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런 것들, 음, 그런 것들이 적용되어 있는, 어, 플래티넘의 그 퍼포먼스 패키지가 적용되어 있는 모델이어서, 사실 이제 그 제일 큰 관심은 과연 이 점 영의 퍼포먼스가 어느 정도 될까?
네. 네.
삼 점 삼은 이미 우리가 검증을 했고, 또 그래서 이 점 영의 퍼포먼스가 어느 정도 되어줄지가 관심인데, 마침 퍼포먼스 패키지까지 적용되어 있으니까 아마 사실 지금 오면서 잠깐 타봤는데, 오, 기대가, 기대가 돼요.
어떠셨어요? 기대를 좀.
예, 상당히, 상당히 좀, 어, 잘 나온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삼 점 삼 지티랑 다른 점은 그냥 뒤에 마크 하나 없는 것 뿐인 것 같아요.
음, 음. 엔진.
네, 엔, 그렇죠.
엔진이랑, 엔진은 당연히 다르고 외관에서는 네, 네.
엔진, 그렇죠. 외관상에서는 큰 차이가 없다고 볼 수 있죠. 네. 그 플래티, 그 퍼포먼스 패키지가 나름, 음, 괜찮다는 생각이에요.
좋은 것 같아요.
네.
거의 많은 분들이 선택하시고 계시고.
네, 맞아요.
네.
그리고 이게 서-, 그, 어, 퍼포먼스 패키지 안에 사실 핵심적인 부분은 그 가변, 가변 댐퍼거든요. 전자제어 스포츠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있어서 스포츠 모드를 누르면 승차감이 딱딱해지고 안정감이 좋아지니까, 만약에 서킷까지 고려를 하시는 분들은 그 아마 퍼포먼스 패키지는 필수가 아닐까.
네. 음.
타이어까지 포함되어 있으니까 브레이크도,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근데 그 구조용 접착제를 그 많이 강조하던데 그게 뭐예요?
음, 구조용 접착제.
구조용 접착제?
아, 이거 생각지도 않았던 질문인데, 자, 그 차체의 경량화 내지는 강성을 높이기 위해서, 왜냐면 차가 가벼우면 같은 엔진을 쓰더라도 연비도 더 좋아지고 힘도 더 좋아지거든요.
<laughs> 네. 네.
그래서 차체를 경량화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오늘날 산업, 자동차 산업의 굉장히 중요한 이슈인데, 가벼워지면서도 차는 또 역시 튼튼해야 되거든요.
근데 어떻게 하면, 네. 음.
그래서 주로 많이 쓰는 방법이 이제 알루미늄을 많이 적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본네트라든가 도어라든가 지붕 이런 데 알루미늄을 많이 쓰고, 그리고 그 프레임 속에도 그 초고장력 강판도 많이 쓰고, 그다음에 아주 강한 스틸들을 많이 쓰면서도 그 구조용 접착제라는 부분은 이게 뼈대가 한 피스로 만들어낼 수는 없거든요.
네. 네. 네.
그 부-, 예, 붙여야 되는데 그걸 붙일 때 그 그냥 본딩을 하느냐, 리벳을 붙이느냐, 용접을 하느냐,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 구조용 접착제는 그 리벳, 리벳이나 본딩만 하더라도 사이사이에는 또 틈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까지 접착제를 완전히 다 붙이는 거죠.
네, 그렇죠. 계속 붙여야 되는 거죠. 조각조각을. 음. 다 메꾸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구조용 접착제를 많이 쓰면 그만큼 그 뼈대 자체가 더 튼튼하게 나오니까, 그러면 특히나 퍼포먼스를 강조하는 모델에서는 그 바디, 차체 강성에 굉장히 영향을 많이 미치죠.
음.
구조용 접착제를 많이 썼다 그러면 우리는 차를 뼈대를 튼튼하게 만들었다, 그냥 그런 뜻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아.
근데 이제 얼마나 많이 썼는지는 뭐 예를 들어서 지칠구공은 얼마를 썼고 삼 시리즈는 얼마를 썼는지 직접적으로 그렇게 비교를 못 해봤기 때문에 뭐 알 수는 없지만, 어, 기아차 측에서는 강조를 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되겠죠.
음. 다 붙여 놓아버리면 수리하기 어렵지 않아요?
수리하기 어려워지죠.
<laughs> 아, 어려워져요?
네. 뭐 그건 당연하죠. 그래서 더 튼튼해지, 튼튼하게 만든 차들은 수리하려면 더 힘들어지는 거죠. 예를 들어서 충격을 받아서 차체가 변형이 되면 그러면 뭐 잘라내고 펴고 뭐 이런 것들이 더 복잡하고 돈도 더 많이 들고 그럴 수밖에 없죠.
아, 그래서 또 어렵구나. 네.
네, 지난번 삼 점 삼 지티, 어, 후륜구동에 이어서 사륜구동 모델을 산길에서 주행을 했었고요. 둘을 비교를 했었는데 오늘은, 어, 이 점 영 터보 후륜구동 모델을 어, 같은 산길에서 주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번에 이제 삼 점 삼 터보 그 후륜구동 모델 같은 경우에는 힘은 엄청 강력한데 뒤에서 밀어주는 힘을, 어, 앞에서 제대로 소화를 못하고 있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좀 약간 불안정한 느낌이 있었는데 반해서, 어, 사륜구동 모델은 아무래도, 어, 앞에서도 구동력을 전달해서 그 앞에서 끌어주는 역할들을 같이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훨씬 더 안정적인 느낌을 전달했었습니다. 근데 후륜구동의 그런 느낌들은, 어, 수없이 많은 후륜구동 모델들을 타봤지만 사실 그런 느낌은 좀 생소한 느낌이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더 크게 그런 느낌들이 다가왔었고요. 또 상대적으로 바로 뒤이어서 그 타본 사륜구동 모델이랑 워낙 큰 차이가 났었으니까, 어, 그렇게 말씀을 드렸던 것이고, 그게 후륜구동의 문제가 아니라 그 지난번에 탔었던 그 차의 그 서스펜션이나 아니면 스티어링이나 이쪽 하체 세팅에 어쨌거나 좀 밸런스가 맞지 않았다, 이렇게 판단을 해야 되는 거겠죠. 자, 오늘 타고 있는 모델은 지난번에 삼 점 삼보다는 출력이 많이 줄어들었지만 역시 후륜구동입니다. 그리고 퍼포먼스 패키지를 적용을 해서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있으니까 사실은 지난번에 탔었던 그 삼 점 삼 후륜구동 모델이랑 하체 세팅은 뭐 거의 비슷하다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근데 일단 느낌 자체가 어, 일단 도로에서도 느껴지는 게 삼 점 삼보다는 조금은 더 부드럽게 세팅이 된 게 아닌가. 네, 타이어도 십구 인치 미쉐린의 피에스포를 적용하고 있으니까 사실 지난번 삼 점 삼 지티 후륜구동이랑 뭐 거의 비슷한 세팅이라고 할 수 있는데, 단지 이제 엔진이 사 기통이니까 더 작은, 작고 가벼운 엔진이 앞에 적용이 되어 있죠. 그런 차이 말고는 사실 큰 차이를 발견할 수 없는데도 하체 느낌은 어, 삼 점 삼보다는 훨씬 더, 어, 약간은 좀 더 매끈하고 좀 더 부드러운, 좀 더, 어, 조용한 것 같기도 하고, 일단 그 노면 소음도 확실히 적어요. 도대체 이거 어떻게 된 일인지 저도 궁금해지는데, 어쨌거나 느낌상으로는 분명한 차이가 있고요. 어, 그래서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사실 삼 점 삼 터보의 막 강력한 힘을 뒤에서 밀어주니까 그걸 좀 커버하기가 좀 힘들었다고 생각을 했을 때 오히려 이 점 영 터보 정도의 힘이면 훨씬 더 재밌고, 어, 안정적으로 탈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살짝 했었는데, 일단 지금 느낌은, 첫 느낌은, 어, 저번에 생각했던 거랑 좀 비슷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이제 드라이브 모드를 스포츠 모드로 바꾸고요. 어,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퍼포먼스 패키지가 적용이 되면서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적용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스포츠 모드가 되면 훨씬 더 단단해지고요. 십구 인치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 네, 그리고 브렘보 브레이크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오, 일단 뭐 사운드 자체가 가벼운 사운드에서 강렬한 사운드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일단 힘은 상당히 넉넉하네요. 역시 소나타 터보랑 케이 파이브 터보에는 이백사십오 마력이었죠. 이 차는 이백오십오 마력으로 어, 출력이 십 마력 더 높습니다. 네, 그렇긴 하지만 이제 뭐 토크 수치는 불과 영 점 일 정도 차이로 뭐 토크는 거의 같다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변속기는 그대로 자동 팔 단이고요. 자, 지금 그 생각보다 스포츠 모드만으로 밟았을 때는 펀치력이 그다지 좋진 않네요. 야, 이게 무게가 한 백 킬로그램 정도 더 나가긴 하는데 케이 파이브 지티보다 무게가 한 백 킬로그램 정도 더 나가긴 하지만 그래도 이게 힘이, 힘이 적은 힘이 아닌데, 어, 예, 응답성이나 그런 데서 생각처럼 빠릿빠릿하진 않아요. 어, 막 강하게 팍팍 그 밀어주질 않아서 지금 이제 그 수동 모드로 바꿨는데요. 시프트 패드를 사용해서 달려보면, 어, 지금 이렇게 하면 이제 기어를 충분히 낮추니까, 오, 장난 아니게 잘 나가는군요. 근데 스포츠 모드에서는 왜 그렇게 반응이 좀 더뎠을까요? 어, 이 상태에서, 아, 이게 페달이 끝에 kickdown 버튼이 있거든요. Kickdown 버튼을 쓰면 좀 더 강력해지긴 하는데, 어, 근데 아무래도 이제 그 D에서만 타기에는 좀 한계가 있는 것 같고요. 시프트 패드를 써서 달려보면, 어우, 야, 이거 재밌네요. 근데 스포츠 모드이긴 한데도 그래도 약간의 롤이 조금 있긴 있습니다. 야, 이 정도면 좀 탈만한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이제 서킷으로 가져가서 계속 지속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속도를 높여가면서 코너들을 공략해 보면, 그럼 이 차의 특성을 좀 더 잘 이해하면서 어, 정말 재밌게 탈 수 있는 기본적인 수준은 갖췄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어, 야, 롤도 적당히 잘 억제가 되어 있고 그립도 상당히 좋은 편이고, 어, 힘 자체가 지금 딱 그냥 요 차를 밀어붙이기에 딱 적당한 정도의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케이 파이브 지티 같은 경우에는 사실 힘도 적당하고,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앞바퀴 굴림 모델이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뭐 밸런스나 접지력이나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좋아가지고 사실 크게 부담 없이 코너에서 막 마음껏 달렸거든요. 그런 거에 비하면 이 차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후륜구동이고 서스펜션도 좀 더 본격적으로 접지력을 만들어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지난번에 케이 파이브 지티는 진짜 부담 없이 그냥 코너에도 그냥 마음껏 막 신경 안 쓰고 뛰어 들어가고 막 그랬었는데, 이 차는 그냥 집어 던지기에는 조금 긴장이 돼요. 그래서, 어, 좀 더 긴장하고 자세를 바르게 잡고 각 코너에서 그립이 어떻게 살아나는지 뒤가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굉장히 신경을 쓰면서 타기에 어느 정도 괜찮은 정도 수준이다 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확실히 삼 점 삼 그 지티 후륜구동에 비해서는 확실히 더 안정성이 여유가 있습니다. 예전에는 밀면 앞이 좀 많이 허둥대는 느낌이 있었는데 지금은 그런 느낌 전혀 없고요. 어, 느낌이 전체적으로 상당히 좋습니다. 잠깐 탔는데 어우, 브레이크 타는 냄새가 엄청나게 들어오는군요.
아, 이 느낌이 좋아요. 이게 오, 코너를 돌아가는 느낌이 상당히 좋습니다. 네, 이 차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어, 육천오백까지, 육천오백 알피엠까지 못 쓰고요. 그냥 육천 알피엠에서 그냥 기어를 변속을 해버리네요. 수동 모드인데도. 오, 그립은 상당히 좋습니다. 뒤에서 밀어주는데도 앞쪽에서도 굉장히 안정적으로 잘 받아주고 있어서 확실히 지난번 삼 점 삼 때랑은 다른, 어, 구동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그만큼 힘이 <laughs> 지난번만큼은 안 되니까 뭐 잘 버티는 거라고 할 수 있겠고요. 네, 전체적인 균형 면에서는 이 점 영 터보 엔진하고 하체의 밸런스는 어느 정도 궁합이 잘 맞다, 이렇게 평가를 하겠습니다. 오, 이거 상당히 재밌는데요. 지금 산길에서 체크할 수 있는 수준에서는 뭐 충분히 재미있게, 어, 주행할 수 있는 수준인 것 같고요. 이제 더 이상은, 어, 서킷에 가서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서킷 가면 정말 재미있을 것 같아요. 어, 근데 확실히 긴장감 자체가 케이 파이브 지티보다 한 단계 높네요. 와.
네, 지금은 도로주행을 시작했고요. 지금 타고 있는 모델은 기아 스팅어 이 점 영 가솔린 터보 후륜구동 모델입니다. 어, 딱 첫 느낌은 어, 힘이 뭐야, 너무 이것도 좋잖아. <laughs> 뭐야, 무슨 차이지?
<laughs> 네.
지금은 차이를 잘 모르겠어요. 아마 제가 느끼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아,
그 차이를 삼 점 삼이랑.
아, 그래요?
네.
음, 아, 아직 하긴 뭐 삼 점 삼, 지난번에 삼 점 삼 그 사륜구동 모델은 제대로 탔었잖아요.
네, 탔긴 탔는데 그거에 이십 퍼센트 <laughs> 샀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때도, 그렇죠. 그때도 그 차를 끝까지 밟기는 좀 무리였고, 그리고 지금도 사실은 뭐 일반 도로 주행에서 그렇게 강력하게 타긴 힘드니까, 어, 근데 일단 뭐 첫 느낌은 힘이 좋다.
맞아요. 네. 네.
어,
근데 차이를 느낀 게 있었어요.
예.
뭐였냐면 초반에 제가 운전을 시-, 도로 중에 딱 나왔을 때 약간 막히는 도로에서 시작을 했었는데 초반 가속, 가속력이 좀 부족하다 느꼈었거든요.
아, 저, 저속에서, 저속에서는 응답성이 좀 늦다.
네, 저속에서.
아니, 좀 응답성이 좀.
네, 응답성. 저속에서는 좀 응답성이 느려서 아, 이 차가 힘이 좀 부족한가 보다 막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중저속으로 점점 올라올수록 응답성이 점점 좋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아, 뭐야, 이거 힘이 좋구나 <laughs> 이런 생각을 하게 했습니다.
네, 그러면 이 차에는 어떤 엔진이 장착되어 있죠?
네, 이 차에는 이 점 영 가솔린 터보 엔진이 장착되어 있고요. 최고 출력은 이백오십오 마력, 최대 토크는 삼십육 점 영 킬로그램미터를 발휘합니다.
네, 사실 이게 이제 이 점 영 터보 엔진에 이백오십오 마력이면 상당히 강력한 거죠.
네.
근데 우리가 이제 최근에 사실은 이 점 영 터보를 여러 번 탔거든요.
네.
소나타도 이 점 영 터보를 타고 케이 파이브도 이 점 영 터보를 탔는데 그 차에는 출력이 얼마였는지 기억이 나요?
케이 파이브. 이백사십오 마력이요.
그렇죠. 그 차는 이백사십오 마력이었는데 얘는 이백오십오 마력이야.
네, 네.
그러니까 같은, 기본적으로는 같은 이 점 영 터보긴 한데 아무래도 이제 차의 성격을 감안해서 출력을 조금 더 높게 세팅을 했다고 생각이 되고요.
높인 거예요.
그리고 토크는 숫자가 똑같아요. 토크는 삼십육 점 영으로 똑같은데 출력이 조금 더 높아져 있어서 아무래도 뭐 차 급을 생각하면 그 정도는 해주면 사실 고객 입장에서 반가운 거죠.
음.
고마운 일이고, 음, 그렇긴 한데 기본적으로 차 자체가 이 차는 후륜구동 차이기도 하고 좀 더 럭셔리 모델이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차체 중량은 얘가 한 백 킬로그램 정도가 더 무거워요. 예, 조금 더 무겁고 힘은 조금 더 세고, 그러니까 뭐 수치상으로 거의 뭐 펀치력이나 이런 힘, 그 체감상으로는 힘의 크기가 뭐 비슷하지 않을까 이렇게 추측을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지난번 소나타나 케이 파이브 터보랑 비교해서 힘은 어떤 것 같아요?
네. 음, 네. 저는 비슷하긴 하지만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
음, 조금 더 나은 것 같다.
네. 네.
어, 그렇군요. 사실 이제 케이 파이브 같은 경우는 육 단이었고 지금 이 차는 팔 단이니까 아무래도 지난번에 소나타도 팔 단이기 때문에 좀 더 응답성도 더 좋았고 펀치력도 좀 좋게 느껴진 부분이 있었잖아요.
네. 네.
그렇게 따지면 이 차도 또 팔 단 변속기이기 때문에 좀 더 시원시원하게 느껴질 수도 있긴 하겠네요.
음, 맞아요.
음, 승차감은 어때요?
승차감은 음, 소나타보다는 소나타 터보보다는 좀 더 단단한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리고 케이 파이브보다는 좀 더 부드러운 것.
어. 어, 사실 이제 지난번에도 두 개가 워낙 성격이 명확하게 차이가 나서 소나타가 확실히 좀 더 부드러웠고 케이 파이브는 좀 더 단단했었죠.
맞아요. 네.
근데 이 차도 사실은 차의 성격을 감안하면 뭐 어느 저- 어느 선에서 세팅을 했을까 사실 조금 궁금했었는데, 저도 느끼기에는 어, 그 정도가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케이 파이브보다는 살짝 더 어, 부드러운 느낌이 드는데, 근데 지금 현재 이 시승차 같은 경우는 그 퍼포먼스 패키지가 적용이 돼 있어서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있거든요.
음, 네.
그리고 지금 현재는 이제 컴포트 모드로 주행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이 상태에서 드라이브 모드를 스포츠 모드로 바꾸면
아, 어우, 응답성 확 달라지는데요?
하체가 승차, 승차감이
승차감은 더 단, 딱딱해져요. 더.
예, 승차감도 단단해졌죠.
네.
그리고 액- 지금 당연히 엑셀, 엑셀에 대한 응답성도 더 빨라졌고, 예, 바로 느껴졌고, 그리고 승차감도 확실히 더 단단하게 느껴지죠.
네, 그게 확 느껴져가지고, 차이가. 네.
지금 현재 이 스포츠 모드의 단단한 승차감하고 어, 지난번 케이 파이브 지티하고 비교를 하면 이게 더 단단해?
네. 아, 네, 저는 이게 더 단단한 것 같아요.
예, 예, 딱 제 생각도 비슷한데, 결국은 지금 이제 스팅어 같은 경우는 어차피 이제 전자제어 서스펜, 물론 옵션이긴 하지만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적용이 되면서 컴포트 모드는 케이 파이브보다 조금 더 부드럽고 스포츠 모드가 되면 조금 더 단단해지고, 그러면 사실은 그게 아주 이상적인 케이스가 되는 거죠.
아, 진짜요? 네. 음,
그렇죠?
다 즐길 수 있네요. 두 가지를.
그렇죠. 두 가지를 다. 예, 그리고, 그리고 기본 세팅 자체가 상당히 이상적인, 이상적인 수준으로 세팅을 해 놓은 거지. 그래서 지난번 케이 파이브 때도 도로에서는 조금 더 부드러워도 좋겠다, 뭐 그런 느낌인데, 사실은 소나타도 도로에서는 조금 더 부드러워도 좋겠다라는 게 일단 제 취향이긴 했는데, 예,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차는 좀 단단하게 세팅되어 있긴 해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말씀하셨죠. 음,
그죠? 세팅되어 있는데, 그래도 뭐 컴포트 모드면 이 정도면 일반 도로에서 타기에 좀 금방 적응을 해가지고 또 상당히 이렇게 좀 겨-, 그 경쾌하고 안정감을 느끼면서 어, 즐길 수 있는 정도의 승차감은 되니까 뭐 나쁘지 않죠.
네. 맞아요.
그런데 만약 이제 산길이나 뭐 이 차 가지고 서킷을 가끔 체험을 하러 간다 그랬을 때는 스포츠 모드 선택하면 이제 바로, 어, 딱 적합한 정도의 단단함을 만들어 주니까, 어, 여기 퍼포먼스 패키지의 이 전자제어 서스펜션은 상당히 세팅이, 예, 세팅이 괜찮다는 생각이 드네요.
바꾸고. 많은 분들이 선택하고 계시고 지금. 네.
네.
그 삼 점 삼에서 느꼈던 그 주행 모드 간의 차이보다 이 차에서 느껴지는 그 주행 모드 간의 차이가 굉장히 큰 것 같아요.
예. 음. 어, 그럴 수 있죠.
네.
어, 삼 점 삼은 기본적으로 힘이 워낙 세니까, 아, 그럴 수도 있겠군요.
맞아요.
지금 그러면 스포츠 모드에 두고 잠깐 한번 달려보면
이야. 와, 진짜 잘 나간다.
진짜 잘 나가.
아까 저속에서 그런 마음을 가졌던 게 되게 미안하네요.
아, 어, 어, 어.
<laughs> 와, 와, 이것도 엄청 좋잖아요. 이것도.
<laughs> 자, 그러면 그 시프트 패드를 한번 써보세요.
아, 진짜.
사 단까지. 오, 오.
삼. 와, 소리가 달라져.
<laughs>
와, 이거.
그 회전수 맞춰주는 반응이 그 바늘, 아, 그렇죠.
네, 조금 느린 것 같은데요.
바늘 이렇게 탁 튕겨주는 게, 어, 생각했던 만큼 그렇게 빠르진 않네요.
네.
사실 지난번에 그 소나타 이 점 영 터보에 있는 그 팔 단 변속기는 회전수도 잘 띄워주고, 그리고 스포츠 모드에서는 이게 또 반응이 더 빨라지고 그런 느낌이 있었잖아요.
맞아요.
근데 이 차는 역시 팔 단 변속기긴 한데 지금 여기서 봐도 그 소나타 때보다만큼 이렇게 반응이 빠르진 않네요.
맞아요.
기본적으로 그 변속기는 다릅니다. 뭐냐면 소나타는 전륜구동, 전륜구동형 팔 단 변속기고 이 차는 후륜구동형 팔 단 변속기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구조 자체가 달라요.
아.
그렇기 때문에 뭐 그것도 팔 단 이것도 팔 단이니까 같이 비교할 수 있는 건 전혀 아니고, 근데 어쨌거나 그 현상만으로 놓고 보더라도 소나타 터보의 그 팔 단 변속기는 스포츠 모드에서 그 회전수 맞춰주는, 회전수 보증해주는 실력도 정말 좋고 응답성도 훨씬 더 좋고, 어, 그랬었는데, 어, 이 차는 소나타보다도 <laughs> 오히려 또 변속기의 응답성이나 뭐 그런 면에서는 그다지 좋지 않은 것 같아서 <laughs> 어, <laughs> 음, 좀 살짝 아쉽다는 생각이 드네요.
음. 왠지 지칠공 변속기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어떡해. 음.
예. 자, 그러면 그 스팅어 이 점 영 터보에서 혹시 특별히 뭐 마음에 드는 부분이 있어요?
음.
아니면 뭐 스팅어에 대한 것이어도 상관없고.
저는, 저는 일단 가격이. 네.
가격이, 아, 이 점 영 터보.
얘 가격이 가장 그래도 저 입장에서는, 저 개인적으로는 <laughs> 조금 더 현실 가능성이 있는 가격이거든요.
음, 음. <laughs> 아, 혹시, 혹시 이 정도 차, 이 정도 패키지와 가, 뭐 가격 떠나서 이 정도 성능이다.
네.
그러면 혹시 사고 싶은 생각이 들어요? 이 차는?
네, 진짜, 진짜 이 점 영.
어, 어, 이 차는 사고 싶다는 생각이 든다.
네. 삼 점 삼 탈 때는 와, 재밌다라는 생각밖에 못 했는데 이 점 영 타면서 좀 더 현실적으로 와, 이거 사고 싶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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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렇군요.
이거 와.
나와 봐야 알 수 있긴 하지만 아직 안 나온 상태에서 직설송언의 선택.
네. 네.
<laughs> 만약에 지칠공이 나오면 지칠공을 산다, 스팅어를 산다.
네. 저는 스팅어.
어, 일단 음,
네, 왜냐면 조금 더 제네시스의 이미지가 약간 좀 더 럭셔리하고 약간 저한테 약간 아직은 부담스러운 이미지거든요.
음, 음, 네,
근데 스팅어는 좀 더 젊고 좀 더 조금 더 역동적이고 좀 더 캐주얼하고, 예.
음, 디자인, 디자인도, 디자인도 훨씬 스포티하고, 음, 그렇군요.
네네. 어메고! 미치겠다. 어디 가니? 일로 와, 일로 와. 모토리언 데뷔. 아이고.